398번 외국환평형기금. 자국 통화가치의 안정을 도모하고 투기적인 외화 유출입에 따른 외환시장의 혼란을 방지할 목적으로 정부가 외환시장에 개입하는 데 사용하기 위하여 조성한 기금을 말한다. 대다수 국가에서 유사한 형태로 동기금을 설치, 운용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Exchange Stabilization Fund, 영국에서는 Exchange Equalization Fund라고 부르며 우리나라에서는 외국환평형기금이라고 부르고 있다. 우리나라의 외국환평형기금은 외화기금 계정과 원화기금 계정으로 구분되어 한국은행에 설치되어 있다. 한편 외국환평형기금의 소요자금은 주로 공공자금관리기금으로부터의 예수금, 외화표시 외국환평형기금 채권 발행을 통하여 조달한다. 자금의 운용은 주로 한국은행의 예치, 한국투자공사에 대한 위탁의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다.